다들 모여봐. 그러니까 희정이의 민기를 이용해서 도욱이로 가게 만드는 거지.
왜? 미쳤나봐.
아니야, 가능할지도 몰라. 평소 도욱이의 이상형이 말 잘 통하는 사람이라 했으니까.
그래, 바로 그거야. 마침 도욱이랑 희정이랑 아는 사이겠다. 거기에 도욱이 딱 이상형에. 딱이네. 어때, 희정아? 어떻게 안 되겠어? 나는 우리 희정이만큼 차대에서 예쁜 사람 못 봤는데?
어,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한번 해볼게.
다들 도욱이가 축구 좋아하는 건 알고 있지?
깜짝이야.
<laughs> 뭐해?
축구복 있었네?
오, 나 축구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면 우리 축구 같이 보러 갈까?
우리가 해설마당에서 축구하고 있을 테니까 희정이 너는 도욱이랑 같이 구경하면서 최대한 너를 어필해야 돼. 알았지?
야, 도우가 너 호날두랑 메시 알아?
아, 당연히 알지.
아, 걔네 관련한 거 내가 좀 찾아봤는데.
어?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a trace of pleasure or regret, maybe my treasure or the price I have to pay.
뭐야? 저거 정석이 아니야?
She may be the song the summer sings, maybe the chill the autumn brings, maybe 100 different things within the measure of a day.
야, 너 내 말 듣고 있어?
어? 어? 어, 듣고 있었어.
뭐야, 뭐 보고 있는데 그렇게 멍을 때려?
아, 아니야. 나 지금 할 일 있어가지고 나 먼저 갈게, 희정아. 나중에 봐, 안녕?
뭐야, 야!
희정아, 성공했어?
망했어. 진짜 거의 나한테 넘었었거든? 진짜로 이거 진짜 진심이야. 아, 근데 갑자기 걔가 어디 가버리는 바람에 완전 망했어.
아, 그럼 이번에도 실패한 거네. 하, 그럼 어떡하지? 맞다, 정석아, 너 도욱이랑 친하지?
응.
그럼 너가 희정이랑 도욱이를 위한 자리를 좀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부탁할게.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알았어.
와, 도욱이 잘생겼는데 술도 잘 마시네.
잘생긴 건 무슨. 근데 정서 너는 무슨 음식 좋아해?
어, 피자?
피자? 그러면 나랑 단둘이 피자 먹으러 갈래? 나중에? 내가 잘하는데 아는데.
아, 과제? 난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 그렇게 멋있더라고.
어, 팀플 하자니까?
뭐?
나도 요즘 열심히 하는 거 알지?
아 그래.
수업 끝나고 바로 강의실 와.
뭐야, 이렇게 갑자기? 뭐 어떻게 했는데?
야, 근데 진짜 너네 도욱이 어떻게 한 거야?
왜?
아니, 조별과제 할 때 진짜 한 번도 안 오던 애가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참여하고 저번에는 막 전화까지 해가지고 우리 언제 만나냐고 막 그렇게까지 했다니까?
맞아, 맞아. 근데 진짜 다른 사람 됐더라. 너네 어떻게 도욱이 그렇게 변하게 한 거야?
그게 우리 다 정석이 매력.
다 그런 게 있는 거지 뭐.
응? 근데 뭔진 모르겠는데 아, 너무 고마워. 진짜 우리 이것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았거든. 진짜 너네가 우리 구세주야.
그럼 이제 우리 용서해 주는 거지?
아, 당연하지. 너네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내가 사줄게. 가자.
아, 아싸. 야. 조별과제 아직도 혼자 어려워하고 있어? 우리 과제조작단에게 맡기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머리 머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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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6에 2에 2. 야, 이 일 꼭 진짜 꼭 성공시켜야 된다.
<laughs> 일 진짜 꼭 진짜 꼭 뭐.
진짜 니네 이 일 꼭 성공시켜야 된다.
엥?
7에 1에 1.
어떻게 해결할지 아이디어 있어?
그러게. 현준아, 네가 우리 성장.
<laughs> 뭐야?
7에 2에 2.
너가 도욱이 뒤를 졸졸 따라다니면은. <laughs>
신 9에 4에 1. 아, 미안한데 잘 마시는 건데 그렇게 마시면.